<laughs> 정리 좀 하고. 안녕! <laughs> 오랜만이에요, 다들. 안녕. 이거 광고 아니에요. 광고 아니고. 안녕. 갑자기 찾아온 보스예요. 이제 보스 MC가 아니라 그냥 보스라고 부를까봐. 어쨌든 안녕. 다들 오랜만. <laughs> 얼굴은 오늘 안 비치는 이유는 딱 하나겠죠? 또 얼굴이 망신창이에요, 그냥. 얼굴이 망했어. 그냥. 그래서 그냥 오늘도 그냥 잠옷바람으로 편하게 다들 다시 편하게 입고 오세요, 다들. 저처럼 이렇게 다들 마실 거 한 잔씩 가지고 우리 티타임을 가집시다. 자, 티타임. 여러분 안녕. 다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아, 저는 못 지냈어요. 잘 지냈는데 근황에 대해서 요즘 영상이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돼서 근황에 대해서 좀 올릴까 하고 오랜만에 올렸어요. 올렸다니 카메라 켰어요. 안녕. 아무도 나에게 대답해주는 사람 없겠지만 만약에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 밥 먹을 때 막 그냥 이렇게 심심하잖아요. 그럼 저를 틀어두세요. 저를 틀어두시면 제가 혼자 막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혼자 있는 기분이 아니에요. 그러면 혼자 밥 먹는 게 아니겠죠? 그럼 혼밥이 아니란 뜻이에요. 맞잖아요. <laughs> 저는 요즘 영상이 많이 뜨문뜨문했죠? 왜냐면 제가 바빠요. 너무 바빠요. 제가 너무 바빠요. 학교 일 때문에 너무 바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 했었고 진짜 거의 너무 힘들어서 일이 너무 힘들어서 울면서 지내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 찍은 시간이 그러니까 변명으로 드리겠지만 변명을 여러분 시험 기간이었죠? 여러분 저 시험 개망했어요. 자랑은 아니거든요? 근데 망했어요. 어떡하면 좋죠? 그냥 시험은 일단 잘 끝냈어요. 잘 일단 끝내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일단 시험은 잘 끝냈고 그 다음에 남자친구가 휴가를 나왔었어요. 이게 진짜 4개월 만에 본 거거든요. 남자친구가 7월달에 입대를 했는데 4개월 만에 보니까 진짜 <gasps> 살이 진짜 쪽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살 빠진 거 좋겠는데 배가 없어진 거예요. 배가 원래 이렇게 귀여운 배가 있었는데 배가 없어진 거예요. 저 보고 너무 놀라가지고 있거든요. 그 일병 진급 택배라고. 아니 그거를 제가 보내줘서 과자를 좀 보내줬는데 그거를 먹고도 살이 안 쪘다는 게 저는 이게 6박 7일을 나왔거든요. 와, 6.7초. 그러니까 남들은 3박 4일이 3.4초라고 하는데 진짜 6.7초. 그래도 전 너무 짧았어요. 한 진짜 휴가를 좀 한 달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그리고 남자친구가 생일이 껴있어가지고 제가 생일을 챙겨줘서 게 너무 기쁜 거예요. 저는 그리고 약간 생일 저 되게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생일은 왜냐? 태어난 날, birthday. 정말 그날이 아니었으면 지금 제가 제가 지금 존재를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날이에요, 이게. 생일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진짜 감사하고 너무 특별한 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생일을 다행히 휴가가 맞춰져가지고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 생일을 챙겨줄 수가 있었어요. 너무 기뻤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하게 보냈어요. 생일도 같이 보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생일 선물도 챙겨주고. 이게 썰이 좀 긴데 남자친구는 아마 제가 어떻게 챙긴지를 모를 거예요. 근데 이 영상에서 처음 얘기하는 건데 남자친구랑 원래 같이 그 여러분 QCY라고 이어폰 아세요? 가성비가 진짜 좋은 이어폰인데 정말 그 유명한 회사 막 만약에 뭐 에어팟 아니면 뭐 버즈 이런 거 같이 막 그 정도의 아직 퀄리티는 가격대가 아무래도 이제 싸다 보니까 가성비를 따지다 보니까 음질이나 그런 건 좀 괜찮은데 뭐 통화하거나 아니면 뭐 호환성이나 그런 건 당연히 좀 약간 좋은 회사들께 더 좋긴 하죠. 그래서 저희는 같이 QCY를 쓰는데 때마침 남자친구가 QCY를 언젠가부터가 잃어버린 거예요. 집에 어딘가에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없어져가지고. 근데 딱 마침 아, 무선 이어폰도 사라졌겠다. 그리고 군대에서 선 이어폰도 좋긴 한데 그래도 좀 좋은 이어폰 하나 있으면, 무선 이어폰 같은 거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버즈를 이번에 사가지고 이렇게 선물로 주게 되었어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버즈를 딱 샀어요. 너무 좋잖아요. 정말 좋은 거니까. 근데 나는 이걸로 부족한 거야. 이게 이걸로만 해도 난 부족한 거야. 왜냐? 나는 막 큼직하게 선물, 선물, 선물 이렇게 막 해주고 싶은데 너무 부족한 거야, 나는 이게. 나만 그러나? 그래서 저는 이거 말고 더 챙겨줘야겠다. 저 더 챙겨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버즈를 샀으면 뭐가 있어야 돼요? 버즈 케이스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버즈 케이스는 뭐가 있어야 된다? 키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샀어요.
It's the one and only
<laughs> 그래서 샀고 케이크도 이번에 어쨌든 첫 휴가잖아요. 첫 휴가기도 하고 21번째 생일이니까 케이크도 주문 제작해서 요즘 레터링 케이크라고 근데 특별하게 챙기고 싶은 날에는 그렇게 챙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띄워보면 이거 이렇게 제가 했는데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이뻐. 완전 만족스러워. 남자친구도 감동 먹었었어요. 버즈 보고 진짜 좋아해졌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챙겨주는 게 너무 좋아요. 아니, 너무 TMI인가? 저 챙겨주는 게 너무 좋고 그 챙기는 그 과정도 너무 좋아해요. 왜냐 받을 사람이 어떤 뭐 행동이 오고 어떤 표현을 해주고 너무 좋아할 게 보이니까 저는 챙겨주는 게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남자친구 생일에도 파스타도 먹고 샐러드 뭐 칠리새우 그런 것도 먹고 했는데 확실히 코로나다 보니까 어디 돌아다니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어디 돌아다니기가 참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별로 돌아다니진 않았어요. 뭐 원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생일이면 막 CGV에서 막 생일 쿠폰 나오고 막 할인도 되고 막 롯데월드도 갈 수 있고, 특히나 에버랜드는 그 군인은 그거인 거 알죠? 그 무료 입장인 거 알죠? 그거를 못 가니까 좀 아쉽긴 했는데, 그러니까 서운한 건 아닌데, 왜냐면 휴가 나왔는데 어딜 놀러 다니지를 못하니까 남자친구가 아쉬워할까봐 좀 걱정은 좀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밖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시국만 점점 정말 잠잠해지면 놀러 갈 수 있고 뭐 먹으러 갈 수 있고 보러 갈 수 있는데, 남자친구는 지금 군인이라는 신분으로 이제 이제 돌아다니려면 코로나도 잠잠해져야 되고 이 군대에서 이제 휴가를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아쉬워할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남자친구는 제 걱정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감동쟁이 사랑해요. <laughs> 어쨌든 이 지금까지 근황 중에 이게 남자친구 얘기였어요. 근데 더 많아요. 근데 지금 영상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잘 짧게나마 이렇게 올릴게요. <laughs> 근데 이게 편집할 게 있나? 이게? 그냥 어쨌든 학교도 너무 잘 다니고 있고 조금 찌들어 살고 있지만 제가 다크서클이 여러분 이게 눈이에요. 이게 눈이잖아. 이게 눈이잖아요. 그러면 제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모든 사람들이 저를 볼 때마다 야 햄이야 너 다크서클, 또 지나갈 때마다 야 햄이야 너 표정이 알아 이러고 지나가는 거예요. 와 근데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좋다. 근데 이걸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말을 많이 해서. 모르겠다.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남자친구 얘기가 나오고 이게 휴가 얘기가 나오고 이게 근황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이렇게 짧게나마 올려야지 많이 좀 될 것 같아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거의 다 제 주변 분들이겠지만 다들 보고 싶어 해주시고 좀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또 시간을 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근황 토크는 또 시간이 나면 찍을 예정이고요. 여러분 모두 지금 요즘 또 코로나 올라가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 누구야 이거 할로윈. 어쨌든 여러분 이제 잘 들어가시고요. 다 밥 드셨나요? 다 제 얘기 다 잘 들으셨나요? 심심하진 않으셨죠? 그냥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들어와서 그냥 제 얘기하는 거 들어주세요. 이렇게 썰 푸는 방이니까, 방은 아니고 썰 푸는 영상이니까. <gasps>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꼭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모두들 행복한 하루 매일같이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 <laughs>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